자, 지금 열심히 교육장을 만들고 있는데요. 전문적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제 욕심이 점점 더 많아지네요. 자, 이쪽은 이제 변기라든지 수전, 세면대 그런 걸 이제 교육을 할 자리예요. 여기도 바닥에 방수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멀어도 한참 멀었습니다. 여기가 5층이고 4층이 병원이에요, 병원. 여기도 병원 자리를 제가 얻었는데 방수가 엄청 중요하죠. 누수가 돼버리면 이제 큰일 나니까. 예, 지금 시간이 몇 시니? 10시 47분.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용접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요. 어쨌든 전문적인 교육장 만들어서 제대로 된 교육을 해 보려고 욕심을 좀 내고 있습니다.